자, 그러면 우리 교과서에서 말했던 걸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자, 이거 가지고 설명하겠습니다. 이러한 돌무덤이 이 지역에 있어요. 그리고 그게 동이족의 것이고 고구려, 백제, 신라의 것이랍니다. 자, 그러면 저희가 추정해 볼 수 있죠. 어떻게 무슨 추정을 할까요? 어? 그러면 고구려, 백제, 신라의 영토가 여기 있었을 수도 있겠는데? 라는 의문을 가질 수 있잖아요, 여러분. 그렇죠? 의문을 가질 수 있죠, 충분히. 자, 그래서 제가 여기다 노란 선을 그었습니다. 노란 선. 이게 뭘까요? 제가 여기 써놨습니다. 이거는 저의 이론입니다. 이걸 찾아낸 저의 이론이에요. 돌무덤의 한계선이라고 해놨습니다. 돌무덤의 한계선. 그러니까 말하자면 제가 이 적석, 석관, 석곽을 세 개를 합쳐가지고 돌무덤이라고 제가 명명한다고 했죠. 돌무덤.